<coughs> 아, 예, 대리님, 그 다름이 아니라 여기 검토하신 내용 중에서 여기 앞에 써져 있는 Z에는 대문자로 쓰는 게 맞습니다. 예, 지금 여기서는 존칭어를 써야 됩니다. 아, 참, 그 강 대리님? <laughs> 제가 지난번에 깜빡 잊고 말씀 못 드린 게 있어서요. 그 왜 지난번에 저한테 독일어 W 발음할 때 이렇게 칫솔질을 하다가 너무 깊게 넣어서 헛구역질을 하듯이 이렇게 발음을 굴려서 the, the, 버슬, burden, voice, boast 이렇게 내라고 하셨지 않았습니까? 예, 근데 그게 사실은 이게 입 안에 있는 응축된 공기를 콧구멍이 아니라 입술로 이렇게 터트리듯이 버, 버 이렇게 하는 게 맞거든요. 그러니까 버, 버, 버슬, burden, voice, bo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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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ast 이게 맞습니다. 아니, 어디 학원에서 그렇게 가르쳐요?